블록형 단독주택이란 아파트처럼 여러 주택이 모여 하나의 단지를 이루고 있으며 프라이빗한 생활을 할 수 있는 단독주택만의 특화 설계에 아파트의 편리한 시스템이 결합된 새로운 주거 상품을 말하는데요. 팬데믹 이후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집 내부에서 운동과 취미 등을 즐기는 주거 트렌드와 맞물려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특히 만 19세 이상이면 청약 통장이 없이도 청약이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, 재당첨 제한 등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아파트에 대한 각종 규제로 청약 당첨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가운데 내 집 마련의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. 가까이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분양시장에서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은퇴 후 전원 생활을 꿈꾸는 노년층뿐만 아니라 청약 가점이 낮은 젊은 세대의 관심까지 모으고 있습니다.